부대는 동태평양으로 급행 중입니다.
자, 신메카로보트를 출동시켜 하늘과 바다에서 총 공격하게 하라.
예!
알겠습니다.
박사님, 동태평양 상공에 적기가 접근합니다.
뭐라고? 또 콩키스터인가?
300m 해저에서도 접근 중입니다.
어허, 적은 양동작전으로 나오는구나. 메칸더V로 상대시키도록 하자. 빨리 출동하라.
왔구나, 콩키스타. 메칸더 장군! 으야! 예! 예! 으아! 예!
차라, 연합함대가 적의 로봇에게 당하고 있다. 어서 빨리 가라.
지미, 바닷속에도 나타났어.
좋아, 해치워버리겠어. 메칸더 장군! 으아! 야! 메칸더 로켓포! 방공망이 돌파됐습니다. 헤드로봇 18개 사단이 당했습니다.
오즈멜 대장군님, 기동부대 없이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신형 메가로보트가 완성될 때까지 태양계 밖으로 대피합시다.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대장군님.
<laughs> 이 멍청아, 이 오즈멜이 지구인에게 등을 보일 수가 있겠느냐?
그렇지만 전황은 저희들의 패배가 짙습니다.
닥쳐! 이런 겁쟁이들! 너희들 같은 무능한 참모는 필요 없어. 지금부터는 내가 직접 만능 컴퓨터와 협력해서 지구인을 파멸시키겠다. 컴퓨터 감마! 너의 모든 능력을 발휘해라!
알겠습니다.
뭐라고? 거대한 비행물체?
보았느냐 지구인들아, 공중요새 도시는 전 지구의 전력을 집합시킨 것보다 몇 배나 더 강한 것이다. 이 요새가 건재한 한 콩키스타 군단은 불멸할 것이야. <laughs> 컴퓨터 감마 가라!
예. 메칸더로보, 빨리 킹 다이아몬드로 귀환하라. 공중 요새 도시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
알았습니다. 에이, 콩키스타 이놈들!
메칸더브이는 아직 안 왔는가?
킹 다이아몬드도 끝장이다. 마무리를 해주겠어. 기다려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감마?
적 로봇가 침입했습니다. 제1발전실, 제5발전실 파괴, 동력 48% 손상. 지금 제8발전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사파리 로봇으로 메칸더 V를 파괴시켜.
예.
메칸더 장군!
메칸더 화염포! 메칸더 로켓포!
뭐야 그래, 감마!
컴퓨터 쉘 손상으로 전자두레 정지. 빨리 이곳에서 탈출하시오.
메칸더V 이놈!
탈출하시오. 삐삐 와빠빠빠빠.
내부가 파괴되기 시작했어.
찬스!
마지막으로 한 방 더 쏴!
알았어. 봐, 오즈멜이야. 놓칠 것 같아?
현아, 저놈은 나한테 맡겨줘. 놓치지 않겠다, 오즈멜. 네 놈 때문에 많은 목숨을 희생시킨 지구인을 대신해서 내가 복수하겠다.
네 놈이 메두사의 아들 지미 오리온이구나. 잘 됐다. 지옥으로 끌고 가지 마.
지미! 지미! 지미!
어머니, 오즈멜은 제 손으로 해치웠습니다. 싸움은 끝났다. 이제 평화가 오겠지.
대우주 먼 곳, 1500광년의 먼 거리에 있는 오리온성의 대혹성 가니메데는 기계 문명의 진보와 함께 공해와 대기 오염으로 황폐되어 있던 죽은 별이었다. 그렇지만 이 별의 제왕 헤드론 황제는 제2의 생존지를 찾아야만 했다.
내가 살려면 공해가 많은 별을 빨리 찾아야 된다. 이 오염된 바다에서 태어난 나는 버려진 컴퓨터 마이크로 필름과 교육 프로그램 등의 폐품으로 많은 지식을 얻었고 마침내 가니메데 성을 정복하여 황제가 되었지. 그리고 부하 오주멜에게 명해서 가니메데 성 사람을 로봇으로 만들었지. 우주에 떠있는 별들을 오염시켜 나는 대우주의 제왕이 되려고 했다. 그런데 파견한 우주선은 하나도 돌아오지 않았다. 그로부터 오랜 세월이 지나가 이 별은 대자연의 위대한 힘으로 나무들이 자라 이제는 공해가 없어져서 나는 이 별에서 살 수가 없게 되었다. 서두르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제일 기대하는 공해의 별, 지구를 정복해야 돼. 가라 우주멜 메두사.
그때 공중요새 도시와 함께 지구로 침투하는 오즈멜 대장군이 이끄는 콩키스타 군단은 압도적으로 우세한 전력으로 지구상의 주요 도시를 공격했다. 지구는 지금 그 95%가 콩키스타 군단의 손에 떨어져 이제 남은 근대적 공화국은 단 하나, 대한민국만이 있을 뿐이다. 패퇴하는 지구 방위군은 한국을 거점으로 삼아 콩키스타 군단에게 도전했다.
돌격!
그러나 오즈멜 대장군이 이끄는 콩키스타 군단의 압도적인 전력 앞에 쓰러졌다. 지구 방위군의 전멸을 눈앞에 둔 총사령관 유민우 장군에게 단 한 가지 희망이 있었다면.
미스터 X로부터 연락은 없는가?
예, 아직 없습니다.
미스터 X라는 사람은 킹 다이아몬드 기지와 메칸더 V를 설계한 우주물리학자의 권위자.